2023년은 crypto winter에서 벗어나는 한 해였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3월에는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6월에는 SEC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를 제소하면서 좀 다소 굵직한 사건들이 나타나기도 했었는데요. 그 가운데서는 유럽에서는 미카 통과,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통과, 그리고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SEC와 리플 간 긍정적인 소송 결과들이 나타나면서 결국에는 시장의 성장이 나타날 수가 있었습니다. 올해는 과연 어떨까요? 2024년을 뒤흔들 이슈 10개를 저희가 한번 꼽아봤습니다. 오늘은 이해붕 투자자보호센터장님과 함께 2024년을 뒤흔들 이슈 10가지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올해 한 살이 더 먹었어요. 큰일 났습니다, 저 지금.
나이 먹은 사람한테 나이 또 먹는 얘기하면 그건 굉장히 큰 실례인데, 하여튼 올해 여러분들 큰 복 받으시고 저희 투보쌤과 같이 함께 공부하면서 또 한 해를 개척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혹시 뭐 올해 소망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역시 배워서 남주자, 열심히 국내 동향을 잘 연구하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자료를 그때그때 시적절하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맨날 배우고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께 그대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요새 관심 가지신 건 뭐가 있으실까요?
우리 채드께서 또 아주 좋은 자료를 그 데일리 매일같이 제공해 드리는 자료가 있죠. 캐디, Crypto Asset Daily 자료입니다. 디지털 에셋 관련해서 매일매일 변하는 그런 내용들을 바로바로 핵심을 짚어서 제공해 드리는 자료죠. 고생하고 있어요.
매일 이슈들을 끄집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고요. 1월부터 당장 나타날 수 있는 이슈입니다. 바로 SEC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이슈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ETF 승인 관련 기대감으로 최근에 가격이 급등을 했었는데요. 혹시 센터장님께서는 이런 비트코인 현물 ETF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SEC는 이제 시간을 좀 끌고 있는 거죠. 보통 SEC가 승인을 하려면 그 바탕에 되는 규정도 정비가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룰 체인지라고 해서 규정 변경을 하려면 약 240일 이런 기간이 있습니다. 지금 ETF 신청이 있지만 SEC가 이런 규정 변경 기간 또 심사 기간 이런 것들을 이제 최대한 활용을 하면서 계속 늦추고 있는 거죠. 지금 보면은 1월 10일 아크라든지 아니면 3월 블랙록 또 7개 주요 자산운용사가 신청한 현물 ETF 이제 승인 기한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ETF 현물 시장, 결국은 ETF라고 하는 것이 이 거래소 현물 시장과의 그 추적 오차를 최소화하는 것이 이 ETF 운용사들의 역할이거든요. 이런 역할을 할 때 가장 전제되는 것이 그 현물 시장에서의 가격 변동성 그리고 신뢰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뒷받침되는 자산들을 중심으로 해서 현물 ETF 승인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연 ETF가 승인되면 자금이 얼마가 쏠릴까라는 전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대충 평균을 좀 내보면은 첫 해는 약 18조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그 정도 되는 금액이 비트코인으로 쏠릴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러면은 이러한 자금의 유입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금 더 상승할 거다라는 의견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보통의 증권시장에서 ETF가 나오면은 약간 고점의 시그널이다라는 분석도 많은데,
이게 가만히 보면 기존에 이제 제도권에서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우리나라에서는 기관이라든지 법인들의 참여가 사실상 허용되지 않고 있지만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기존 제도권, 금융기관들, 자산운용사들, 이런 운용사들이 ETF 현물을 취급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전환점이 되겠죠. 그래서 그 ETF라는 것이 알고 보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ETF는 증권이거든요. 금융투자 상품의 하나입니다. 그럼 금융투자 상품이라고 하면 기존의 제도권이든 여러 그 법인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 적격 투자자들 전부 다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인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이러한 그 잠재성을 갖고 있는 그 시장 참여자들이 접할 수 있는 대상물이 그만큼 늘어난다고 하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1월 아니면 3월 중순쯤에 될 가능성이 좀 크다. 주목해야 될 이벤트다. 이렇게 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 이벤트고요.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입니다. 이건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작년 4월에 샤펠라 업그레이드라는 게 있었는데 staking한 이더리움을 인출하게 해주는 그런 업데이트였어요.
묶여있던
네, 묶여있던 거를 이제 인출할 수 있게 되는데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후 좀 치러지는 주요 업그레이드가 바로 1월에 예정된 덴쿤 업그레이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덴쿤, 이것도 마찬가지로 데네브라는 별자리와 멕시코, 제가 가고 싶은 도시 중에 하나인데 칸쿤이 합쳐져서 덴쿤이라는 용어로 썼더라고요. 근데 이 덴쿤 업그레이드가 뭐냐면 proto danksharding이라는 개념의 주요 특징인데, proto 뭔가 앞에, danksharding 앞에 있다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danksharding이라는 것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공간들을 좀 추가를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proto danksharding은 미니 버전이에요. 2메가바이트 정도로 해서 조금 더 rollup 데이터 저장 공간이 마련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 대비 조금 더 저렴한 비용으로 transaction이 오고 갈 수가 있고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다. 그래서 이더리움 확장성이 좀 개선되는 이벤트지 않겠느냐. 이게 1월부터 진행이 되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샹하이 샤펠라 업그레이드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더리움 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일종의 scale up 해가는 과정이겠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 친구들이 진중한 움직임, 그리고 계속해서 scalability 키워가고 또 처리 속도라든지 cost down 한다든지 이런 연구를 계속해서 또 실행하고 있구나, 이런 측면을 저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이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인데요. 사실 작년 좀 힘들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출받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휘청휘청 했는데 센터장님은 안 그러시겠죠. <laughs> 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게 유동성일 것 같아요. 유동성이 좀 풍부해져야 시장으로도 많은 자금이 유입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이 코로나19 이후 연준이 급격하게 금리를 상승하면서 crypto winter가 시작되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근데 미국이 이제 9월부터 3연속 금리를 동결을 했고요. 12월 FOMC에서는 이제 기준금리 인상 사이클을 좀 종료하겠다라는 시사점이 나오기도 했는데, 중요한 점은 내년 기준금리 점도표가 중간값이 좀 하향 조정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FedWatch 제가 들어가 봤거든요. 3월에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약 70% 정도 됩니다. 근데 물론 이게 맞지는 않을 것 같아요. 3월 이후 FOMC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찌됐건 3월에는 70% 정도 인하 확률이 있다. 그래서 본격적인 금리 인하 시점이 언제인가에 초점을 두시고 올해 시장 지켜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금리 움직임이 이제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겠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crypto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인데, crypto 시장에서는 대상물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 거래 매매의 대상물로 되고 있는. 그래서 앞서 그 덴쿤 업그레이드도 얘기했지만 이더리움 포함해서 좀 레이어 1, 레이어 2 솔루션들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가고 그 솔루션을 이제 기능을 향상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에 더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이슈입니다. 4월에 있는 이슈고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드디어 도래합니다. 비트코인의 블록당 채굴 보상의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 4년 만에 돌아오는데요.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는 처음부터 비트코인 한도를 2100만 개로 정해두었습니다. 2100만 개가 될 때까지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채굴이 되는데 채굴 보상은 4년마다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보상이 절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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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2144년에 가서야 마지막 비트코인이 채굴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현재는 블록당 6.25개 비트코인 채굴되지만 올해 4월 반감기 이후에는 3.125개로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수요 공급의 논리입니다. 여기서도 공급이 감소하는데 수요가 그대로면 가격은 상승한다. 지금까지는 세 번의 반감기가 있었고 여지없이 다 상승하는 패턴으로 이어졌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기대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4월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좀 불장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 선생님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
제드가 정답을 말씀해 주셨죠. 수요와 공급의 관점에서도 그럴 텐데, 흔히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라고 하지 않습니까? 금이 여기저기 많이 널려 있다고 하면 사람들이 거들떠보지 않겠죠. 그러나 이제 가치 있는 무엇인가라는 생각이 많은 사람들한테 투자 관점에서 자리하게 되면서, 아, 저것은 투자물로 저기에 내 투자금을 집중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이제 들 수 있다고 하면 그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네, 다섯 번째 이슈입니다. 신종증권 장내시장 개설이 상반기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최초의 투자계약증권 1호가 우리나라에서 출시가 되었는데요. 근데 하필 좀 작품이 일본 작가 거예요. 우리나라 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본 작가의 쿠사마 야요이의 호박이라는 작품이고요. 12월 15일부터 열매컴퍼니라는 회사가 금감원에 제출한 투자계약증권 증권 신고제 효력이 발생을 했습니다. 또한 이 금융위원회가 한국거래소 유가증권 시장의 비정형적 신종증권 시장을 개설하는 등 혁신금융 서비스를 신규로 지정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상반기 중에 조각투자 방식의 신종증권 장내 투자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투자증권 발행 시장 또한 같이 맞물려서 좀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신종증권의 전망 좀 잘 될 것 같으신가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센터장님?
이 열매 컴퍼니가 한 것이 1호가 됐지만 실은 그 1호가 될 법한 신청건이 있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정정 정정 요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철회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자본시장법이라든지 또 전자증권법의 어떤 그 효력 관련해서 개정 법률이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 법이 아직 법적 토대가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금융혁신지원특별법을 근거로 해서 일단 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조각 투자 관련해서 투자계약증권의 기존에 제일 문제됐던 게 유통성이거든요. 시장에서 취급될 수 있느냐, 아니면 그 투자 계약을 맺은 사람들 간에만 유효한 것이었냐, 이런 이제 관점이 있었는데 새로 개정되는 법에서는 유통성까지 이렇게 이제 보강하는 법률이 개정될 거고, 그리고 이거를 취급해주는 한국증권거래소가 종전에는 이런 거에 익숙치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갖췄느냐 못 갖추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문제가 있어서, 그럼 일단은 장외 취급만 우선 하도록 하고, 이것이 일정한 유통량, 거래량을 수반할 때 장내 취급을 하겠다, 이런 방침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볼 때 정말 투자자들이 믿고 투자할 만한 조각 투자 또 투자계약증권 상품이 많이 좀 나오고 그 유통량도 커지게 되면 이 증권사 창구를 통해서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장내 시장으로도 옮겨갈 수 있는 단계적인 발전 과정이 수반돼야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더 많은 그림들이 출시가 되겠죠. 뭐가 나올지 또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 이슈입니다. 리플 정식 재판 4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작년 7월에 리플이 SEC와 소송에서 일부 승소를 했었는데요. 당시 소송의 주요 쟁점이 리플의 증권성 여부였습니다. 판결이 어떻게 났냐면요. 기관 투자자들에게 직접 판매한 것은 이거는 증권법 위반이다. 그러나 거래소를 통해서 개인 리테일 고객들한테 리플을 제공한 것은 증권법 위반이 아니다라고 최종 판결이 났습니다. 곧바로 SEC가 항소를 했지만 이 항소 신청을 기각을 했죠. 나머지 쟁점에 대한 재판은 4월 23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머지 쟁점이 뭐냐? 앞서 기관 투자자에게 리플 판매한 것은 증권이다라고 결론이 났는데, 그렇다면 이 리플 창업자 대표가 여기에 관여를 했느냐, 뭐 이런 거를 따지는 게 올해 4월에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크리티컬한 쟁점인가라는 개인적인 의구심이 있긴 한데, 그래도 리플에서는 중요한 이슈가 아닐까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미국의 법률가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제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리플 판결이거든요. SEC하고 리플랩스하고 또 이렇게 중간에 협상을 해서 라르센하고 갈링하우스를 이렇게 좀 제소 대상에서 빼주고 이렇게 금전적인 협상, 이게 미국에서는 민사 제재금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만 사건 여기서 종결합시다, 이런 이제 협상 카드도 내밀기도 했었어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 투자 계약 증권 이렇게 얘기할 때 투자이고 계약이어야 되잖아요. 계약은 계약의 상대방이 있어야 되는데 이 법인 기관 투자자들은 계약을 맺었다는 거죠. 그 1차 발행 시장에서. 그러나 2차 유통시장에서는 이 사고 파는 사람들이 블라인드 트레이딩이다. 그 매매 거래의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고 다수의 매도 주문, 다수의 매수 주문이 체결된 것에 불과하고 그 투자금이 어떤 개발자에게 흘러가는 이런 프로세스가 아니었다라는 측면에서 토레스 판사지요. 토레스 판사하고 또 한 분은 이제 라코프 판사라고 있어요. 이 두 판사의 의견이 지금 엇갈리고 있어요. 라코프 판사는 전형적으로 증권 전문 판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권도형 그 사건에서도 그 일부는 증권이다, 이렇게 이제 판결을 해서 본안 소송을 진행해야 된다, 이런 견해도 밝혔는데 이 두 분의 판결 내용도 유심히 추적해 가면서 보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리플이 발행되었을 때는 특정 기관 투자자에게 넘어갈 때는 계약을 기반으로 해서 넘어간 것이기 때문에 그 투자 계약이라고 볼 수 있는 요소가 있는 반면에 유통시장에서는 그러한 투자 계약성이 없다. 계약이 없고 금전의 투자가 없고 그 수익을 개발자들의 경영상의 노력을 통해서 나올 걸로 기대하지 않는 이런 요소들이 있다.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투자물인데 그러면 이 투자 계약으로도 보기 어려운 디지털 암호자산을 어떻게 볼 것이냐. 그것이 제3의 솔루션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3의 정체성에 맞게끔 그에 맞는 법률 체계를 만들자. 이것이 제가 말씀드렸던 유럽의 MiCA이고 미국에서도 투자 계약에서 유래한 부수적인 자산이다. 그래서 ancillary asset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루미스 질리브랜트라고 하는 상원의원들이 만든 그 제안한 법률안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정돈이 되면 디지털 암호자산에 맞는 규제 체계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계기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